지난 6월 13일 금요일 새벽 자정이죠. 자정이 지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스라엘의 공군기들이 이란의 핵시설 그리고 또 다른 중요 시설들을 폭격하는 그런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제5차 중동전쟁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지금 한 일주일 거의 다 돼가는데 결론이 곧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과 미국의 승리로 귀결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이런 시점인데, 오늘 이 전쟁이 갑자기 생긴 전쟁이 아니라 이미 몇 달 동안 잘 기획되고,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 공격작전을 위해서 무려 10개월 이상을 잘 연습하고 정보를 수집하고 한 그런 전쟁입니다. 연습을 얼마나 했는지 뭐 공격이 너무나도 정확합니다. 일반 민간인 시민이 죽지 않았습니다. 장군 아파트에 벽이 구멍이 뚫렸는데 글로 폭탄이 들어가고 장군만 죽였고 그 윗집 아랫집은 끄떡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표적을 보니까 첫 번째가 이란의 핵시설입니다. 이건 당연한 것이죠. 두 번째는 미사일 발사 및 미사일 저장시설입니다. 하긴 핵만 있어갖고는 안 되죠. 운반수단이 미사일인데 그 미사일을 이제 미사일 발사대와 미사일 보관시설을 공격했습니다. 단 3일 동안에 이란 미사일의 3분의 1을 제거했다라고 지금 이 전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란의 핵을 만드는 과학자들, 박사들을 또 쪽집게로 뽑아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군인들은 뭐 수십 명, 특히 핵전쟁을 할 수 있는 사람들, 그 개발에 관계되는 사람들을 그냥 뭐 거의 대부분 다 죽여서 사실상 지금 이란이 전쟁할 수 있는 그런 장군들이 있나 할 정도로 지금 그 며칠 사이에 그 혁혁한 전과를 올렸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스라엘의 생존을 위한 작전인데, 놀라운 것이 이란의 핵과 그리고 가스, 천연가스 저장 시설을 이스라엘이 폭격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전쟁이 글로벌한 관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란의 에너지는 바로 중국의 에너지입니다. 중국이 세계에서 석유를 제일 많이 수입하는 나라고 천연가스도 제일 많이 수입하는 나라인데, 중국은 시장이 다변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거의 압도적인 그 양을 이란으로부터 수입을 하는데, 이란이 지금 중국에 팔아먹을 수 있는 가스와 석유가 다 고갈되었다는 그런 황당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